암기 과목은 신경을 안 쓰지.
국수형 과탐?
과학도 그렇게 막 신경 안 쓴 것 같아. 그냥 <laughs> 너무 망해가지고.
뭘 신경 쓴 거야? 대략적으로도 기억 안 나? 그래도 중간 정도?
아, 한 중간 정도 했지. 4, 5등급?
4, 5등급.
응.
저는 3년 통합 1.9등급이었어요. 정확하게 기억나요.
와, 재수없는 놈.
저는 6.9였습니다.
거의 7.0.
그치, 거의 7.
거의 7. 저는 1.2.
하, 진짜 싫다.
1.20입니다.
내가 되게 천재인 줄 알았어. 나는
<laughs> 자기 힘으로 천재래.
목동으로 내가 중학교 1학년 때 이제 딱 처음으로 갔는데 시험 보자마자 중간도 못 가는 거야, 내가.
아. 고등학교 첫 시험?
중학교 1학년 첫 시험.
어.
그러고 있다가 또 고등학교 가니까 강서고에 딱 진학을 했는데 시험이 되게 어렵다고 소문난 고등학교야.
아.
수준별 학습반이 수학하고 영어에서 4개씩 나눠줬어, 1학년 때도.
아.
거기서 내가 수학이 세 번째였고 영어가 네 번째 반이었나?
아.
와, 반배치로 딱 봤는데 그렇게 나오니까 와, 충격 먹어가지고 처음에는 뭐 3, 4로 시작했지만 또 가다 보니까 또 성적이 또 오르더라고, 좀 노력하다 보니까.
어, 진짜. 아. 어.
그래서 한 중간까지는 간 것 같아.
그래도 조금 노력했는데 그 정도면 완전 잘한 거네.
어.
더 노력했으면 큰일 났겠는데?
아, 그럼 난 되게 천재인데.
아. <laughs> 아니. 아무튼 나는 15%로 고등학교 왔는데 1학년도 모의고사를 보잖아. 막 한 7, 8번 정도 모의고사를 봤어. 수능을 연습하는 거잖아.
어.
수능은 내 길은 아니다. 그렇게 딱 느낀 게 일단 성적이 엄청 롤러코스터였고, 그리고 내가 80분이나 100분을 집중할 그 자신이 없는 거야. 집중력이 엄청 약해가지고 나는 수시다라고 다짐을 하고 1학년 넘어가면서부터는 이제 좀 내신에 좀 더 열중을 했지.
음. 음.
그래도 아예 정시는 포기한 건 아니고 한 수시 7, 정시 3 그 정도로 생각하고 수시를 엄청 열심히 했어. 그래서 내신이 괜찮게 계속 나온 것 같아.
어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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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를 받게 됐는지.
어쩌다 어쩌다 됐는지 야, 어쩌지 않아서 그 모양이 된 게 아닌가. 그것도 그렇고 내가 생각했던 외고랑 너무 달라서 내신을 안 했어.
잘 안 맞았구나.
안 했어. 잘만 약간 햄버거 먹고 외국인들이랑 막 샬라샬라 얘기하고 스파게티 먹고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
아. 근데 대학교 수업 같은 경우는 그러면 조금 아무래도 형이 배우고 싶은 걸 배울 수 있잖아.
맞아. 그렇지. 그런 줄 알았지. <laughs> 그래서 내 학점도 내신처럼 되었지. 그러다 보니까 야!
학점도 6.9야?
학점 6.9면은 내가 수석이야.
수석.
어느 학교를 가도 내가 수석이야. 학점도 뭐 이제 2점대가 나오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아, 나는 얼마나 공부를 했으면 1학년 때 소문이 났어.
1학년 때?
중학교 때를 생각해보면 그렇게 막 그러니까 특출나게 우수한 학생이 아니어서 한 반에서 1등?
미쳤습니까, 휴먼?
이제 고등학교 되니까 내가 너무 답답한 거야. 그러니까 잘 안 되는 거야. 고등학교 공부는 또 다르잖아. 그래서 뒤처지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 그래서 기숙사 1층 자습실 복도에서 스탠딩 책상이 놓여져 있어. 근데 거기서 서가지고 추운데 거기서 막 3시간, 3시, 새벽 3시, 4시까지 공부했어.
와.
내가 기숙사 생활했단 말이야. 근데 기숙사에서는 밤을 못 새게 공부를 할 때 뭔가 자는 학생들한테 방해가 될 수 있어가지고 밤을 못 새게 하시는 거야. 다음날 한자 과목인데 너무 불안해가지고 그 기숙사 공기청정기 파란 불빛 앞에서 공부했다니까?
그거야? 한자 사서삼에 나오는 그 반딧불이 모아가지고 그 공부하는 거? 아, 나는 그렇게는 안 했고 잠을 안 자면은 이게 정상적인 생활이 안 돼, 나는.
아, 다음날이 막 암기 과목이야.
암기 과목은 신경을 안 쓰지.
복수형 과탐?
과학도 그렇게 막 신경 안 쓴 것 같아. 그냥
뭘 신경 쓴 거야?
내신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께서 문제를 내시잖아. 근데 선생님 또 인간이잖아.
아, 학교 쌤 내신?
가끔 그러니까 뭔가 문제에서 이게 답인가가 명확하지 않은 문제들이 몇 개 있어.
3번인가 4번인가 이런 거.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애들끼리도 많이 다투고 논란이 항상 생긴단 말이야, 내신은.
그치. 그러니까 이건 아니야.
아무리 봐도 이건 이거야. 이건 내가 찍은 거야. 그래서 국어였는데 너무 억울한 거야. 그래서 가서 계속 따져 물어. 아니다 하고 막 데이터를 들고 오시는데 애들이 막 3번보다는 4번을 더 많이 찍었기 때문에 분포로 봤을 때 이게 정답일 확률이 높다.
아, 분포율?
그러니까 이게 근데 그러니까 그거는 분포의 문제고 이거는 문제상에서 이런 거 아니냐.
오류가 아니냐.
그러니까 꾸덕꾸덕 하시는 거야.
어?
다음부터는 그렇게 안 내겠다.
아, 특별하다면 특별한 기억이 있지 나는.
특별한 기억 있어? 뭔데?
내가 내신 때문에 대학을 떨어진 게 있어. 라떼는 정시에 수시가 아니라 그 내신이 들어가는 거야.
진짜?
일정 비율. 다 점수 다 맞추고 커트 예상 커트에서 남았는데 알고 봤더니 내신이 어느 정도까지만 가면 안 깎이거든. 근데 그 점수대를 벗어나면 보 이래
어.
아,
깎이는 거야. 어디가 같이 가야지. 삼수까지는 같이 가야 될 거 아니야.
음,
아, 뭐 다시 돌아가도 저는 뭐 내신을 잘 받을 생각은 그렇게, 그러니까 워낙 이제 많이 얘기를 듣고 나니까 전혀 <laughs> 그런 생각 싹 사라졌어 진짜.
음, 어.
강서구에서 내신 잘 받으려면은 일단 엄청 피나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거기는 워낙 괴물들이 많아가지고.
난 다시 돌아가면 정말 1.0을 찍을 거야.
니 잘했어 임마!
또
그만해!
솔직히 높으면은 자기가 원하는 거 갈 수 있잖아.
그치, 연대라던가.
그래가지고 그건
나는 다시 돌아가도 정시 선택할 것 같아. 대신에 정시 공부를 일찍 해서 <laughs> 사수는 안 할 거고 사수는 안 해요. 나 근데 진짜 고1 때로 돌아가면은 그러니까 놀 때 딱 노는 시간에 놀고 공부할 때 공부해서 내신도 챙길 것 같아.
아.
물론 그래도 이게 뭐 수시가 잘났다 정시가 잘났다가 아니라 이게 다른 방향이잖아 사실 공부가.
완전 거의 좀 다르지.
어느 쪽으로든 둘 다 노력을 해야 되는 게 사실이니까. 그래서 차라리 정시로 가되 사수를 하지 않겠다.
나는 돌아가도 내신은 할 거야. 돌아가도 내신은 하는데 그렇게 열심히는 못해.
음. 맞아.
정말 힘들어서 진짜 먹는 걸로 스트레스도 자주 풀었었고 항상 뭐 먹으면서 공부 좀 더 하다가 자고 나름 열심히 했다 라고 하는 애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내 스스로가 봤을 때 내가 잘했다는 게 아니라 제3자가 봐도 아, 얘 진짜 열심히 했다.
어... 아, 적정선. 음, 그치. 맞아.
얘는 정말 열심히 했다고 인정.
음.
정말 진짜 저라고 봐도 그냥 어디로 봐도 무조건 인정할 정도로 열심히 했으니까 그만큼의 점수가 나왔던 것 같아.
치열하게 해가지고 내신을 일단 잘 챙겨주는 게 나중을 위해서도 좋습니다. 대학을 가서도 내신을 잘 받아두는 게 좋아요.
케바케 그리고 사바사는 인생의 진리예요. 그러니까 정말 어디에 갖다 대든 다 맞는 말이기 때문에 본인의 성향이나 공부 스타일 같은 거를 잘 고려를 해보시고, 아 지금 내가 해야 되는 게 뭔가 이런 생각도 잘 해보신 다음에 뭐 수시든 정시든 잘 선택을 하셔서 뭘 선택하든지 간에 나름 말고 누가 봐도 열심히 했다라고 할 정도로 열심히 하는 게 성공의 비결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맞아. 사실 공부도 그렇고 입시도 왕도는 없어.
그쵸.
자기 스타일에 맞는 걸 많이 찾아보고 자기가 내신 성적이랑 수능 성적이 어느 정도 나오냐 비교해서 잘 조합해서 쓰셔도 돼요. 사실 어느 하나를 꼭 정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열심히 힘내서 자기가 원하는 걸 찾아서 잘 입시제도 치르셨으면 좋겠네요. 파이팅! 파이팅!
구독하고 좋아요.
좋아요. 안녕!
안녕.
사수만 안 하면 괜찮아요. <laughs> 최선을 다해서.
사수해! <laughs>
<laughs> 미친놈아.